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가정과 또 일터 위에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성경 말씀은 베드로전서 1장 22절에서 2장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그리고 그를 믿는 그리스도인은 누구인지 다시 한번 분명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4절과 5절에 보시면은 사람에게는 버림받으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라고 기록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보배로운 산돌이라, 그리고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라고 합니다. 무생물인 돌이 어떻게 산 것이 될 수가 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더해지면 죽은 것도 살아있게 됩니다. 죽은 돌들 같았던 우리도 하나님의 택하심과 은혜로 살아있는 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을 9절에 보시면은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힘으로 구원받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선택받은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은 자신을 선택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이 마땅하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고 기록을 합니다. 제사라는 제도를 통하여서 그 옛날 제사장들은 죄로 더러워진 인간을 하나님과 만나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먼저 믿는 우리가 아직 믿지 않고 있는 그런 구원받지 못한 나라와 민족들을 마음에 품고 간절히 기도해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룩한 나라라고 합니다. 이 거룩함이란 구별됨을 의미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 사람들과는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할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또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이라 기록을 합니다. 즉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이기에 하나님의 보호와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모든 것에는 그 목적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것이 구원의 덕을 선포하기 위함이라고 기록을 합니다. 9절 하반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이 세상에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기 위해서 우리를 택하시고 불러주셨습니다. 오늘도 이 부르심에 합당하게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며 살아가시는 복되고 귀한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